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최홍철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 얼굴이 막 잘생기고 그렇다고 해서 못생긴 것도 아닙니다. 그 중에도 눈, 코, 입 중에 가장 이쁜 곳은 제가 봤을 때 코라고 생각합니다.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코라고 생각해요. 코 성형했냐고 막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코 성형은 안 했고 바로 이 친구 노스업, 일본 제품인데 일단 이 제품이 무엇이냐, 코 교정기입니다. 코 교정기. 코 교정하는 코 교정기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로다가 코를 교정시키는 겁니다. 교정시키면서 낮았던 코가 before after를 보시면은 up된 상황을 이렇게 희미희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쉬운 건, 아우 아파 씨. 여러분들이 조금 사용한 다음에 아, 나 왜 코 안 높아지냐, 에? 다이어트 시작한 지 뭐 3일 만에 살 안 빠졌다고 포기하시고 그러신 분들처럼 그렇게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. 꾸준하게 가신 다음에 나서 아이고 최홍철님 고맙습니다, 이렇게 보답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제품은 우주마켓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씩 관심 분들, 어우, 저는 이제 코 그만 높여드리겠습니다. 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가셔가지고, 네, 구매하셔가지고 이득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